네, 에스더서 시작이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야. 성경에서 이렇게 역사의 왕을 기록하다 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 역사적인 정황을 통해서 이 본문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좀 더 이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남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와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잖아요. 네, 바벨론 그 통치 초기 시기를 생각할 때 주요하게 성경의 인물을 본다면 다니엘과 세 친구를 우리는, 어, 기억할 수 있습니다. 네, 바벨론 통치 시기는 결정적으로 이, 이, 그 유대인의 그 운명에 변화가 생겨나는데 그 변화는 정치적 변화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운명 또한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등장한 거예요. 바벨론의 그런 통치 전략은 모든 국가의 어떤 그 지방과 민족의 정체성을 흩어버리고 섞어버림으로 통치를 쉽게 하는 방법이었다면, 페르시아는 각 민족의 정체성을 살려주고 종교와 문화를 존중함으로 다양한 문화가 꽃피는 국가 정책을 실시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고레스가 왕이 등극한 원년에 왕의 주도하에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일 차 귀환이 이루어져요. 근데 그때가 비씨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약 오십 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첫 번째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근데 아마 이때 일부 유대인들이 귀환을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방 땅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의 유대인들이 아직도 바벨론 그리고 페르시아의 전역에 퍼져 있었다라고 우리, 어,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들이 그러니까 일 차 귀환 때 다 돌아갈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이때 남아있던 사람들이 그렇다면 약간은 신앙이 현실과 타협해버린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기는 한데요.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그 부분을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그 후손들 안에 느헤미야가 나타나고 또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니까 그들 또한 그 땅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여튼 일 차 포로 귀환 이후에 캄비세스라는 왕이 이어지고요. 어, 그 다음에 다리오 일 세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아하수에로 왕이 오늘 등장하게 돼요. 근데 에스더서는 아하수에로 삼 년부터 비씨 사백칠십삼 년까지 약 십 년 정도의 기간을 다루고 있는 게 에스더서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에스더서의 특징을 말하자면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에스더서 전체에 언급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 루터가 에스더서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별로 이게, 이게 과연 성경인가에 대해서, 정경에 대한, 이게 정경 안에 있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의심했어요. 지나치게 유대 민족주의적이고요. 자세히 보면요, 술과 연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자, 잠자리, 그리고 피해 복수 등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대해서 그러한 질문을 했던 것이죠. 근데 왜 에스더가 성경에 속해 있는가라고 했을 때 사실 에스더서 자체가 포로기 상황을 굉장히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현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것 같은 그 역사, 그 모든 영역과 구석구석까지 사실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고 섭리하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게 바로 에스더서의 특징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면 사실은 하나님이 세심하게 어떻게 일했는지 자세하게 관찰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에스더서를 보는 내내 어떻게 우리는 봐야 되냐면, 여기서 하나님이 어디까지 간섭하셨지? 어떻게 여기 뒤에, 이 무대 뒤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지를 우리가 주목하도록 에스더서가 매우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지우고 기록했다라고 보는 게 훨씬 더 바른 성경에 대한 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네 현실도 동일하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더서는 도리어 우리에게 너무나 와닿는 성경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확실히 보이지 않는 현실이잖아요. 하나님 보이십니까? 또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는 것 같은 세상입니까? 온갖 악과 불의, 그리고 억압과 착취, 이런 모든 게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이 세상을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것은 돈인 것 같고 정치 권력자인 것 같고 경제 권력자들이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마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더, 어쩌면 우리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이 세상이 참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에스더서의 핵심 주제는 뭐냐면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세상이 숨어 계시는 하나님, 내 삶에도 숨어 계시는 것 같고 하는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에스더서를 왜 선택을 했냐면 이번 기간에 그냥 농경연 지체들과 함께 내 삶에 그리고 각자 이 세상 속에 숨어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지만 이 안에 일하고 계시다라는 믿음을 다시 되찾고 우리의 삶을 다시 힘있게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 즉위하고 왕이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청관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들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은
물에 매고 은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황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먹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관리에게
네.
그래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페르시아의 왕만 보이지 않으세요? 그것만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페르시아 왕만. 그래서 철저하게 현실이 그래요. 때는 페르시아 제국 아하수에로 왕 삼 년 때라고 밝히고 있잖아요. 근데 아하수에로는 히브리식 발음이고요. 그리스식 이름이 크세르크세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영화 삼백에서 나오는 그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즉 그리스 원정을 떠났던 그 강력한 왕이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그리스 전쟁 때 헤로도토스의 기록에 의하면 칠십만 명에 달하는 군사를 동원했다. 물론 그 개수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을 품거든요. 여하튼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대를 일으킬 정도였으면 얼마나 강력한 왕이었는지 충분히 상상이 돼요. 그 통치 영역이 인도에서 구스까지, 즉 구스가 애굽이니까 거기까지 달하는 최대의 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칠 지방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굉장히 조직된 국가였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수산궁은 페르시아의 궁에 있어서는 겨울 궁전이에요. 그 궁전에서 그가 등극하죠. 근데 통치 삼 년에 방백과 신복을 위한 잔치를 무려 육 개월 동안 진행해요. 백팔십 일 동안. 정말 와, 대단하죠. 이때 네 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모여서 부어라 마셔라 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말은 사실 그 광대한 제국이 굉장히 평화로웠단 말이에요. 군인들이 지금 전선에 있어야 되는데 모여가지고 술잔치를 벌리고 있는데도 침범하지 않는다. 그리고 제국이 안전하다라는 것은 굉장히 강력했기 때문에 누구도 넘보지 못할 정도로 평화를 구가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잔치의 목적은 사 절에 직접적으로 언급이 돼요. 자신과 제국이 얼마나 부하고 힘있고 영광스러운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육 절 이하에 나타난 것처럼 바닥은 대리석과 온갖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고 또 모든 잔은 금으로 만들어졌는데 최고급이죠. 근데 각각마다 디자인이 다른 거예요. 어땠겠어요? 대단하죠. 그래서 어, 어주가 한이 없었다고 또 표현합니다. 이런 표현에서 드러나는 것은 이 잔치가 굉장히 화려한 거예요. 그리고 이 잔치는 굉장히 부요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팔 절을 보니까 이 잔치가 굉장히 자유로운 가운데 마음껏 즐기는, 쾌락을 마음껏 발산하는 그런 장소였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아하수에로 왕의 캐릭터를 읽어요. 그리고 사실은 세상 권력의 캐릭터를 충분히 우리는 읽을 수 있어요. 이 세상 권력의 통, 어떻게 이 세상을 통합시켜 나가는지를 분명히 보여줘요. 힘 앞에 굴복하든지, 그리고 그 부요함에 사람들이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그걸 즐기게 해주고 느끼게 해줘서 그를 따를 수 있도록. 나를 따르면 너희들이 이렇게 먹고 마실 수 있어. 내가 너희들 어, 이렇게 내가 약자면 너희들 언제든 내가 죽일 수 있어. 나한테 붙어 있어. 라는 식으로 제국을 통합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일 장부터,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여주는 것은 세상 왕의 화려함과 부요함, 그것을 자랑함으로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왕인지를 드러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세상을 움직이는 실질적인 주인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 왕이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는 왕이야. 사람들도 그의 잔치에 막 참여하고 싶었을 거예요. 다들 아하수에로 왕을 부러워했을 것이고 우러러 봤을 것입니다. 한편으론 그 자리에 끼지 않으면, 왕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자기가 죽을 것 같은 두려움 가운데 참여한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오늘날에도 이 우리에게도 아하수에로의 이 위치는 동일해요. 이 세상의 속성은 동일해요. 그의 부요함과 힘으로 우리 앞에 무릎 꿇게 하고 그를 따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구 절 이하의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쭉 이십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의 여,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무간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비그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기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묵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에 불붙는 듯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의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가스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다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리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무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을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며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존경하는지라.
그 말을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네. 아하수에로의 과시욕을 더욱 분명하게 여기는, 보여주는 사건이 나타나요. 그래서 왕후 와스디의 아리따움을 묵 백성하고 지방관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생각해보면 아내를 부른데 사랑하기 때문에 부른 것도 아니고 보고 싶어서 부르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자기 사랑으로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와스디가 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걸 자랑하고 싶어서 어쩌면 나와 같이 왕이 되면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여인 내가 그냥 말만 하면 내 앞에 올 정도로 내 말에 순종한다라는 어쩌면 그런 왕의 권력을 그대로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왕 와스디가 왕의 명령을 따르기 싫어하는 거예요. 왜 싫어했을까요? 아마도 여기 말씀 보면 와스디도 파티를 열었다고 해요. 어쩌면 와스디도 취해 있었을지 몰라요. 그 가운데 그냥 그 말을 불순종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단순히 왕, 왕후를 보여주는 차원이 아니라 나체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왕후가 거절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냐면, 아니 단순히 그냥 왕이 불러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나오지 않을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무리해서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저는 도리어 그 당시에 페르시아 당대를 생각하면 오늘도 말씀에 나오지만 일곱 개의 큰 지방 세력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왕후가 되는 것은 바로 그 지방 세력들이 돌아가면서 했다라는 말도 있고요. 그 안에 유력한 가문에서 왕후가 되기 때문에 왕후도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왕과 어쩌면 약간은 그 어떤 어느 정도 자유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을 말하기도 하는데 이 부분이 그렇게 드러났다라고 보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근데 그런데 결국 이 모든 일 때문에 왕은 굉장한 모욕감을 느끼고 어떻게 이것을 치리할지 칠 인의 최고의 관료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와서 근본적으로 이 일이 결국 므무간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결국 이 일이 모든 관료들에게 그리고 나라 전체의 남편을 무시하는 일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다. 나라의 근간을 세우기 위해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으로 왕위를 폐위하는 방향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전체 내용인데요. 우리는 에스더 일 장에서 보는 게 뭐예요? 딱 한번 보십시다. 전체 스토리에서. 본다면 에스더와는 무관한 이야기처럼 보여요. 그렇잖아요. 그냥 어느 에스더 이름도 한 번도 등장하지 않고요. 또 모르드개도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그죠? 페르시아의 왕실에서 벌어진 일들이 그냥 여기에 기록된 것처럼 보여요. 유대인의 삶들과 실질적으로 관련이 있느냐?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일반 역사를 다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에스더가 보여준 것은 이 지점이에요. 무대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지금 무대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에스더와 그리고 모르드개를 등장시키는 무대이죠. 하나님을 그저 믿는 자 안에서만 일하시는 차원이 아니라 저 유대인들에게만 역사하는 게 아니라 저 페르시아의 왕실과 일반 세상을 온전히 통치하고 있는 하나님이고 그걸 무대 삼아서 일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걸 분명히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등장인물만 볼 것이 아니라 무대를 만드신 하나님을 보라는 것이죠. 결국 왕 와스디 사건은 어떻게 포로이고 유대인이었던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지 그 일을 보여주는 무대가 됩니다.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고 그 역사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이 모든 이야기를 연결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으로서 이 모든 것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은 것입니다. 왕이 자기의 왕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싶잖아요. 그것처럼 참되신 왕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또한 여기서 우리가 보여주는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뭐냐면요. 그건 인간 왕의 무력함이에요. 한계예요. 자기 감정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매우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에요. 고작 자기를 증명하는 건 사람 잘 먹이고 돈 쥐어주면서 자기를 따르게 할 수 있는, 공포감을 심어줘서 자기를 따르게 하는 수준의 왕이 이 세상의 왕이라는 거예요. 너 나 안 따르면 죽어. 나 따르면 너는 충분한 보상을 받을 거야. 이것으로밖에 설득이 안 되는, 제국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그 모습. 그리고 결국 자기 아내 폐위시키는 게 남편이 한 짓이에요. 자기의 욕망과 자기 자랑하려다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잘 보십시오. 이 세상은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말해요. 아, 이 세상 그냥 다 돈이 다 이 세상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그냥 권력과 힘이 우리 인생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디 계셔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즉 뭐냐면 이 세상의 왕, 이 세상을 실제로 움직이는 것 같은 것 때문에 뭐라고 하냐면 결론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우리는 그렇게 질문하는데 에스더는 이걸 뒤집는 거예요. 봐라, 이 왕이 얼마나 무력한지 봐라. 돈이라는 것, 명예라는 것, 어떤 지위라는 것, 평판이라는 것, 이게 얼마나 무력한지 네가 봐라. 진정한 하나님이 계시다 라는 걸 도리어 드러내는 게 바로 에스더의 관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세상이죠. 이 세상의 왕은 무엇입니까? 정치 권력보다 경제 권력이 더 강하다 불리는 자본주의 시대에 왕은 돈일 거예요. 돈만 더 가질 수 있는, 돈을 더 만질 수 있고 부릴 수 있는 위치, 그 위치를 좋아하죠. 근데 사람들은 그 주변에 몰려들고요. 거기서 뭔가를 얻고자 해요. 그리고 그 주류에서 벗어나면 그 돈으로부터 멀어지고 명예로부터 멀어지면 나는 죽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여튼 그 줄을 붙잡으려고 해요. 거기서 좋은 줄을 붙잡아서 그 자리에서 어떻게든 잘 버티려고 해요. 이런 무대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뭘까요? 너무나 어렵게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거기에 타협하고 거기서 내가 굴복할 때가 있어요. 그런 세상에서는 이 세상의 이야기와 하나님 이야기가 다 단절된 것 같아요. 끊어져 버린 것 같아요. 상관없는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삶과는 전혀 관련 없어 보입니다. 근데 그 무관한 듯한 세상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배후에서 모든 상황을 통치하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자유의지로 자신의 욕망에 따라 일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이야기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지식과 범위에서 하나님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안 계셔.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을 행하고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이미 이전부터 해온 일들이 있어요. 나 여기서 내가 선택해서 내가 하는 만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직장을 예비해 두셨고 모든 길을 인도해 주셔서 여기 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일들과 연결시키고 계세요. 그러니 오늘 하루를 의미 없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과 상관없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모든 직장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그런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